엄마, 나이 생각하면 뭐 오래 못 사시잖아.
화장실 문틈으로 새어나온 제 큰아들의 목소리였습니다. 통화 중이었어요.
집 팔면 3억은 나와. 우리 빚도 갚고 요양원 보내면 되지.
저는 부엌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설거지하던 손이 멈췄어요. 내 아들 입에서 저런 말이 나온다고요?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알고 싶다. 누가 진짜 내 자식인지. 그래서 시작했어요. 치매 연기를. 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시죠? 남일 같지 않은 이런 이야기들 계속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그날은 10월 중순이었습니다. 저녁 6시쯤이었을 거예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데 현관문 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나야. 큰아들 민수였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전화도 없이 갑자기 오다니. 아니, 민수야. 무슨 일이야? 아들은 가방을 소파에 던지더니 대충 인사만 하고 앉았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요. 지나가다가 서울에서 여기까지 3시간 걸리는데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평소와 달랐어요. 눈빛이 조금 불편해 보였달까요. 저녁상을 차렸습니다. 된장찌개하고 김치, 고등어구이. 아들은 밥을 먹으면서 이상한 질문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엄마, 요즘 생활비는 어떻게 쓰세요? 응, 연금으로 쓰지. 그게 얼마나 되는데요? 왜? 모자라지 않아. 보험은 계속 넣고 계세요? 응. 만기 되면 얼마 정도 나와요? 저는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민수야, 무슨 일 있어? 아들은 웃으면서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그냥 엄마 경제적으로 힘드신가 싶어서. 경제적으로 힘든 건 나한테 묻지도 않고 대출 보증을 세워달라던 내가 아니었나. 그 말은 삼켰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나서 아들이 화장실에 갔어요. 저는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문틈으로 아들의 목소리가 새어나왔어요. 통화하는 소리였습니다. 처음엔 신경 안 썼어요. 설거지 소리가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렸고요. 근데 설거지가 끝나자 아들의 목소리가 분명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손이 멈췄습니다. 응. 지금 엄마 집이야. 보험금 얼마 남았나 알아보려고 왔어. 집 팔면 3억은 나올 거래. 부동산에서 그러던데. 요즘 엄마 나이 생각하면 뭐 오래 못 사시잖아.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오래 못 산다고요?
내 아들 입에서 그 말이 나온다고요? 우리 빚도 갚고 요양원 보내드리면 되지. 혜정이는 반대할 거니까 우리끼리 먼저 얘기해놔야 해. 아빠 돌아가시고 엄마가 다 받은 건데 우리도 권리 있잖아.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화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저는 황급히 부엌으로 돌아와서 컵을 닦는 척했어요. 엄마, 저 이제 올라갈게요. 늦었어요. 그래. 다음에 또 올게요. 건강히 계세요. 아들이 가방을 들고 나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이게 뭐지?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아니야. 분명히 들었어. 아들이 떠나고 저는 거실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오래 못 산다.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나는 아직 건강한데, 혼자 다 해먹고 사는데, 내 자식이 날 그렇게 보고 있었다고요? 더 무서운 건 그 뒤의 말들이었습니다. 집 팔고 요양원 보내고 우리끼리 먼저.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근데 안 났습니다. 대신 머릿속이 차갑게 가라앉았어요. 저는 일어나서 서랍에서 낡은 수첩을 꺼냈습니다. 펜을 들었어요. 그리고 한 줄을 적었습니다. 10월 15일, 민수, 방문, 보험금과 집 얘기. 수첩을 덮으면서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알고 싶다. 누가 진짜 내 자식인지, 누가 엄마를 엄마로 보는지, 누가 돈을 보고 누가 날 보는지, 그걸 확인하고 싶었어요. 제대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아프면 되는 거예요. 정확히는 아픈 척을 하면 되는 거죠. 치매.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았어요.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병이잖아요. 그때 보이겠죠. 누가 진짜 걱정하고 누가 집 걱정하는지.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창밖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내가 미친 건가? 근데요, 아니더라고요. 저는 미친 게 아니었어요. 확인하고 싶은 거였습니다. 일은 평생 살면서 제일 궁금한 게 생긴 거예요. 내가 키운 세 자식이 엄마가 정말 아플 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까? 다음 날 아침, 저는 거울을 보면서 중얼거렸습니다. 순애야, 연기 시작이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무섭지 않았어요. 진실은 반드시 보이니까요. 숨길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저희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큰아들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일부러 번호를 잘못 눌렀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엄마, 왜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해요? 응, 내가 전화했어? 세 번이나 하셨잖아요. 그랬나? 미안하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수첩에 적었습니다. 10월 16일 첫 번째 시험. 전화 실수. 이상하게 죄책감은 없었어요. 오히려 담담했습니다. 며칠 뒤 마을 슈퍼에 갔습니다. 항상 가던 곳이에요. 사장님이 저를 30년 넘게 아시는 분이고요. 계산할 때 저는 일부러 돈을 잘못 냈어요. 사장님, 이거면 되죠? 10,000원짜리 두 장을 내밀었습니다. 물건값은 7,000원이었어요. 사장님이 이상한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순애 씨, 10,000원이면 돼요. 왜 두 장을 주세요? 응. 아, 그래요. 저는 어리둥절한 척 웃으면서 한 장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날 저녁 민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슈퍼 사장님한테 전화 왔는데요. 응. 엄마가 오늘 계산을 이상하게 하셨대요. 그랬나? 혹시 어디 불편하신 데 없으세요? 아니, 괜찮아. 병원 한번 가보세요. 검사 좀 받아보시고. 잠깐 침묵이 흘렀습니다. 검사비 많이 나오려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입술을 깨물었어요. 검사비, 그게 먼저 나오는구나. 엄마가 알아서 할게. 아, 그럼 다음에 전화 드릴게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수첩을 꺼냈어요. 10월 22일, 민수, 전화만, 검사비 얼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계속 연기를 했어요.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실수를 반복했어요. 오늘 밥 먹었어? 손녀한테 전화해서 세 번이나 물었어요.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씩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순애 씨, 요즘 좀 이상하던데? 소문은 빠르죠. 둘째 영수한테도 연락이 갔나 봅니다. 어느 날 저녁 영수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나 영수야. 응, 영수야. 형한테 들었는데 엄마 요즘 좀 이상하시대요? 아니, 괜찮아. 병원은 가보셨어요? 검사는 받아보셨고요? 아직. 엄마, 만약에 치매면 그게 보험 처리되는지 알아보세요. 요양원도 생각해봐야 할 수도 있고 형이랑 얘기해 볼게요. 지금 좀 바빠서 다음에 전화 드릴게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수첩에 적었어요. 10월 27일 영수, 전화, 보험 처리, 요양원.
근데요, 한 명은 달랐습니다. 막내딸 혜정이었어요. 혜정이가 전화를 받자마자 목소리가 달랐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오빠들한테 들었어요. 혜정아, 괜찮아. 지금 집에 계세요? 제가 지금 갈게요. 아니야, 그럴 것까지야. 기다리세요. 금방 갈게요. 그날 저녁, 혜정이는 정말 왔습니다. 서울에서 차 몰고 3시간을 달려와서요. 현관문이 열리고 혜정이가 헐레벌떡 들어왔어요. 숨을 헐떡이면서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오빠들이 그러던데 요즘 깜빡깜빡 하신대요. 나이 들면 그러는 거지 뭐. 혜정이는 가방을 내려놓더니 부엌으로 갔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고 한숨을 쉬었어요. 엄마, 반찬이 하나도 없잖아요. 먹을 만큼은 있어. 제가 만들어 놓고 갈게요. 그날 밤, 혜정이는 밤 11시까지 부엌에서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닭도리탕, 나물 무침, 김치볶음. 냉장고가 가득 찼어요. 다음 날 아침, 혜정이가 말했어요. 엄마, 병원 같이 가요. 괜찮다니까. 검사라도 한번 받아봐요. 제가 모실게요. 다음에 가자. 혜정아, 너 일 때문에 바쁘잖아. 엄마가 더 중요하죠. 혜정이는 그 다음 날부터 매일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밥 드셨어요? 날씨 추운데 따뜻하게 입으셨어요? 오늘은 뭐 하셨어요? 하루도 빠짐없이요. 저는 매일 밤 수첩에 기록했습니다. 10월 29일, 혜정, 방문, 반찬 만들어줌, 손 잡아줌. 10월 32일, 혜정, 전화, 밥 드셨어요? 매일 전화. 11월 1일, 민수, 영수, 연락 없음. 수첩이 점점 채워질수록 진실이 분명해졌습니다. 두 아들은 집 걱정, 막내딸은 엄마 걱정. 그게 다였어요. 어느 날 저녁, 저는 수첩 마지막 페이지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진심은 들킨다. 그리고 한 가지를 결심했어요. 이제 마지막 시험을 할 시간이라고. 가족회의, 다들 모이는 자리, 거기서 모든 걸 끝내야겠다고. 그로부터 며칠, 저는 세 자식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다들 집에 와라. 엄마가 할 얘기가 있다. 다들 알겠다는 답장이 왔어요. 그리고 수첩을 덮었습니다. 이제 진짜 시험이 시작됩니다. 토요일 오후 2시 세 자식이 다 모였습니다. 민수가 제일 먼저 왔고 영수가 그 다음, 혜정이가 마지막이었어요. 거실에 둘러앉은 자식들을 보면서 저는 차를 내왔습니다. 왔구나, 다들. 혜정이가 제 손을 잡았어요. 따뜻했습니다. 민수는 소파 끝에, 영수는 그 옆에 앉았고요. 분위기가 묘하게 긴장돼 있었어요. 큰아들 민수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저희끼리 잠깐 얘기 좀 할 게 있어요. 방에서 좀 쉬세요. 형제들끼리 얘기하겠다는 거였어요. 엄마 없는 자리에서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았어. 방으로 들어가면서 저는 문을 살짝만 열어뒀어요. 들어야 했으니까요. 내 자식들이 엄마 없는 자리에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일은 평생 살면서 자식들 말을 몰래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방 안에 앉아서 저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거실에서 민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엄마 상태가 안 좋다는 얘기, 치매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 현실적으로 대비해야 한다는 얘기, 그리고 숫자 얘기가 나왔습니다. 요양원비 가격, 자기 자식들 학원비, 대출, 생활비 등 아들들은 돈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엄마 집을 처분하자는 거였습니다. 거실이 잠깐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방 안에서 눈을 감았어요. 결국 나왔구나. 혜정이가 반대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빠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 집은 엄마 집이에요. 하지만 두 아들은 단호했어요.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현실을 봐야 한다고. 빈 집 관리하는 것도 돈이라고. 집을 팔아서 요양비 내고 자기들 빚도 정리하는 게 서로한테 좋은 거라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빚을 갚겠다고요? 제 집으로요? 혜정이가 소리쳤어요. 오빠들이 미쳤냐고, 엄마 집으로 빚을 갚겠다는 거냐고. 민수가 되받아쳤습니다. 내가 모실 거야? 직접. 혜정이가 울먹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자기라도 모시겠다고, 오빠들처럼 엄마를 짐으로 안 보겠다고. 그 말에 영수가 비웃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밥 해주는 게 모시는 거냐고. 진짜로 일 그만두고 여기 살 거냐고. 말들이 거칠어졌어요. 저는 방 안에서 두 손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박히는 게 느껴졌어요. 아팠지만 그것보다 더 아픈 건 자식들의 말이었습니다. 짐, 빚 정리, 현실.
그 단어들이 제 가슴에 하나씩 박혔습니다. 싸움은 점점 커졌어요. 목소리가 높아지고 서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혜정이는 오빠들이 양심이 없다고 했고, 민수는 혜정이가 철없다고 했고, 영수는 둘 다한테 소리를 질렀어요. 엄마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엄마 재산을 걱정하는 거였습니다. 누가 얼마를 부담할 건지, 집을 팔면 얼마가 남는지, 그 돈을 어떻게 나눌 건지, 그런 얘기들이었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마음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이제 끝낼 시간입니다. 이 시험을, 이 연기를. 서랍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일주일 전에 미리 준비해둔 거였습니다. 혜정이 앞으로 넘어간 집명의 변경 서류. 방문을 열었습니다. 거실에 세 자식이 저를 돌아봤어요. 싸우다가 멈춘 얼굴들이었습니다. 민수가 어색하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아, 엄마. 저희가 엄마 걱정돼서. 저는 그 말을 자르고 거실 한가운데로 걸어갔습니다. 손에 든 봉투를 탁자 위에 놓으면서 조용히 말했어요. 이제 엄마가 할 얘기를 들어볼래? 세 자식의 얼굴이 긴장으로 굳어졌습니다. 특히 민수와 영수는 뭔가 불안한 표정이었어요. 혜정이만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저를 올려다봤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진실을 밝힐 시간입니다. 저는 탁자 위에 봉투를 내려다봤습니다. 그리고 세 자식을 천천히 둘러봤어요. 민수, 영수, 혜정. 70살까지 살면서 이 순간만큼 마음이 복잡한 적은 없었습니다. 나 치매 아니야. 조용히 말했어요. 거실이 얼어붙었습니다. 민수가 눈을 깜빡였고 영수는 입을 벌린 채 저를 봤어요. 혜정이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으니까요. 제가 연기를 하고 있었다는 걸. 저는 소파에 천천히 앉았어요. 시험해봤지. 엄마가 정말 아프면 누가 날 챙기나. 민수가 당황한 목소리로 뭐라고 말했지만 저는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더 들을 필요가 없었어요. 탁자 위에 봉투를 밀었습니다. 집명의 변경 서류야. 이미 혜정이 앞으로 넘어갔어. 종이가 미끄러지는 소리가 조용한 거실에 울렸어요. 영수가 벌떡 일어나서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무효라는 소리가 나왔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멀쩡한 정신으로 내가 선택한 거야. 저는 큰아들 민수를 똑바로 봤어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민수야, 내가 화장실에서 며느리랑 한 얘기 엄마가 다 들었어. 민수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보험금 얘기, 집 팔면 3억이라는 얘기, 오래 못 산다는 그 말, 다 들었다고 했어요. 민수는 입술을 떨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변명을 하려는 것 같았지만 저는 그걸 듣고 싶지 않았어요. 2주 동안 지켜봤어. 너희 둘. 저는 민수와 영수를 번갈아 봤습니다. 제일 먼저 나온 게 검사비 얘기였고, 보험 얘기였고, 요양원비 얘기였습니다. 엄마 걱정은 없었어요. 돈 걱정만 있었죠. 민수가 뭐라고 말했습니다. 형편이 어렵다고. 그런 얘기였어요. 알고 있었어요. 아들의 형편도 사정도. 그래도요. 한 명은 달랐더라. 저는 혜정이를 봤습니다. 혜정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전화 받자마자 달려온 그 밤, 밤늦게까지 반찬 만들어주던 그 밤이 생각났습니다. 매일 전화했던 것도, 밥 드셨어요? 라고 물었던 것도, 손 잡아줬던 것도, 그 모든 게 진심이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줬어. 내 집. 진심을 준 사람한테 진심으로. 혜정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고개를 저으며 뭐라고 말했지만 저는 혜정이 손을 잡았어요. 너는 진심이었어. 그거면 충분해. 민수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영수도 옆에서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하다는 말이 나왔지만 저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미안해할 시간에 너희 자식들한테나 잘해. 그 애들이 나중에 너희한테 어떻게 할지 내가 죽어서라도 볼 테니까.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방으로 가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사람은 늙으면 다 보여. 진심도 보이고 거짓도 보이고. 엄마는 이제 다 봤어. 방문을 닫았습니다. 문 너머로 아들들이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침대에 앉아서 서랍에서 수첩을 꺼냈습니다. 마지막 장에 한 줄을 적었어요. 진심은 반드시 보인다. 그리고 수첩을 덮었습니다. 시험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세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여전히 이 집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무릎은 여전히 시큰거리지만 밥 해먹고 빨래하고 텃밭 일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그날 이후로 민수와 영수한테서는 연락이 없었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을 남기고 간 뒤로 몇 달 넘게 소식이 없었어요. 그게 당연한 건지 섭섭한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그게 제 선택의 결과라는 것. 토요일 오전이었습니다. 부엌에서 밥상을 차리고 있는데 현관문 여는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 혜정이 목소리였습니다. 어, 혜정아. 왔어? 문이 활짝 열리고 혜정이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5살 손녀 지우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지우가 종종 걸음으로 달려와서 제 다리를 안았습니다. 할머니. 어머, 우리 지우, 할머니 보고 싶었어? 아이의 따뜻한 체온이 느껴졌어요. 혜정이가 부엌을 도왔습니다. 반찬을 꺼내고 국을 데우고 밥상을 함께 차렸어요. 셋이서 둘러앉아 밥을 먹는데 오랜만에 집안이 따뜻했습니다. 혜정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엄마, 오빠들이 미안하대요. 저는 국을 떠서 손녀 앞에 놓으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래? 명절엔 오고 싶다고 하던데. 명절, 아직 2달이나 남았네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보자 해. 혜정이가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용서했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었어요. 상처가 아물려면 시간이 걸리듯이 관계도 그런 것 같습니다. 급하게 붙이려고 하면 또 떨어지고 천천히 두면 언젠가는 다시 가까워질 수도 있고 저는 더 이상 서두르지 않기로 했어요. 이른이 넘으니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거든요. 억지로 만든 관계보다 진심으로 이어진 관계가 더 값지다는 것도요. 밥을 다 먹고 손녀 지우가 마당에서 놀고 있을 때 혜정이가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집은 제가 잘 지킬게요. 저는 혜정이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 고마워. 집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 마음이 중요한 거였죠. 재산보다 더 소중한 건 사람의 마음이니까요. 그걸 지켜준 사람한테 엄마가 줄 수 있는 건 이 집밖에 없었습니다. 오후가 되어 혜정이와 지우가 돌아갔어요. 저는 마당에 서서 차가 멀어지는 걸 지켜봤습니다. 손을 흔드는 지우의 작은 손이 보였어요. 혼자 남은 집은 다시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외롭지 않았어요. 저녁이 되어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어요.
문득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치매가 무섭다고 하죠. 기억을 잃는 게 무섭다고. 사랑하는 사람을 잊는 게 무섭다고. 근데 저는 이번에 알았어요. 진짜 무서운 건 그게 아니더라고요. 기억을 잃는 게 아니라 사랑이 식는 게 무서운 거였습니다. 엄마를 잊는 게 아니라 엄마를 돈으로 보는 게 무서운 거였어요. 함께한 시간을 잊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의 의미를 잊는 게 무서운 거였습니다. 다행히 한 명은 기억하고 있었어요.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 엄마가 뭘 원하는지, 엄마에게 뭐가 필요한지, 그걸 기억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거면 충분했어요. 70 평생을 살면서 이제야 알게 된 것들이 있습니다. 진심은 숨길 수 없다는 것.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난다는 것. 그리고 진짜 사랑은 조건이 없다는 것. 내일도 해는 뜰 거예요. 텃밭의 배추는 또 자랄 것이고, 저는 또 밥을 하고 빨래를 할 겁니다. 혜정이는 또 전화할 거고, 손녀 지우는 또 올 거예요. 민수와 영수는 언젠가 다시 올지도 모르죠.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은 이 평온함이 좋습니다. 70살에 제가 치매 연기를 하면서까지 알고 싶었던 것. 진심. 그걸 이제 알았으니까요. 그거면 됐습니다.